달성군 유가읍에 위치한 달성군마을방송국은 지난 사월 마지막 주부터 육 주 동안 라디오 기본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지역민의 자발적인 참여 활동으로 지역사회에 마을 미디어 필요성과 마을 공동체 문화를 만들고자 진행되는 프로그램으로 달성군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라디오 기본교육을 통해 미디어를 직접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처음에 마을 방송국이라는 미디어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저희 달성군에서도 마을 방송국을 하면 어떨까 의견이 나눠졌습니다. 아시다시피 달성군은 대구 어느 부분보다 면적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두 육지로 연결되어 있는 대구와 반면에 다산은 물길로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물길을 어떻게 하나로 묶을까 생각을 하다가 마을 콘텐츠를 만들어서 각지에 있는 달성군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서로 공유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은 마음으로 저희가 마을 방송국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달성군마을방송국 라디오 기본교육은 기초반과 심화반으로 나눠 진행 중에 있고, 기초교육은 달성군 마을 방송국을 개국하기 위한 신규 이용자를 양성하는 과정이며, 심화교육은 기존 제작 모임의 콘텐츠를 멘토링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지인의 소개로 이 교육을 듣게 되었는데요. 어, 처음에는 너무 낯설고 해서 수업 중간에 포기하려는 마음도 있었는데 어, 그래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꾸준히 듣고 있어요. 근데 하면 할수록 좋, 좋은 내용이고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아주 즐겁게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마을 미디어라는 것이 어떤 건지 먼저 알게 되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과정을 다 설명을 해주시고 그리고 일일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자신감도 갖게 되었습니다.
교육을 제가 지금 삼 회차 받았는데 처음에는 솔직한 심정에 별 큰 기대는 하지 않고 그냥 왔었는데 의외로 기대와는 다르게 첫 차시 끝나고 나니까 이 차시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시 끝나고 지금 삼 차시 오늘 본격적으로 녹음을 한 상태인데 다음 또 사 차시가 기대됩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가 자기 발전 내지는 이런 좋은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제이를 꿈꾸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평소 라디오 방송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들으면서 점점 더 디제이에 대한 꿈을 키우게 되어서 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한편 달성군 마을 방송국은 대구 영상미디어센터와 달성군 마을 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가 연계한 공동체 활동으로 시민들과 마을 주민들의 참여로 미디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시민들의 미디어 접근성을 높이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